다시 해줘. 오빠 할 때 마지막이에요.
아,
알았지? 마지막.
그냥 뭐 하지 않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지율이 옆에서 시켜. 지아 해. 시작해. 그럼 해야 돼요.
안녕하세요, 지율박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서천에 있는 국립해양박물관 시큐리움에 왔는데요. 저기 안에 저기는 옛날에 영상 안 찍고 한번 왔는데 바다뱀도 있고 살아있는 거? 표본들이 쭉 엄청 한 곳에 엄청 모여있었어요. 그러면 한번 보러 go go. 근데 매표소가 어디지? 그리고 여기는 서울보다 더 더워요. 남쪽이라서. 자, 여기 아무도 4층까지 들어갔는데 여기 4층 높이에 뭐 저기 있는데 저기 뭐 엄청 높아요, 저기. 내 키랑 비교하자면 내가 너무 꼬맹이처럼. 여기 뱀이 있을걸, 바다뱀?
우와, 진짜 뱀 있어?
어.
여기.
얘는 되게 힘든 애들이에요. 아,
우와, 여기도 봐봐,
우와, 우와, 우와. 왜 근데 뭔가 나 처음 본 척하고. 자, 여기는 땅, 우와. 우와, 문어 진짜 크다, 얘. 우와. 여기 쟤네들은 방어 같고, 쟤는 아귀. 저건 뭐냐? 장어.
파란 거 뭔지 좀 찾아봐, 지금.
파란 거.
봐봐.
까만 파란 거.
얘야.
뭐시야?
5번.
Humphead headless? 근데 쟤 물리면 바로 손가락 절단? 야, 그리고 쟤 진짜 크다, 얘.
제 이름은 산갈치.
와! 야, 산갈치 진짜 전설인데, 쟤.
아까 차보다 커.
개오지. 이쪽 다 개오지. 개오지도 옛날에 보물 같은 걸로 많이 썼을걸?
아, 개오지?
얘들 진짜 느낌이 약간 유리 같대. 장마구를 뭐 감기 개오지는 생물도감인가 뭔가 한번 봤고. 그래서 내가 알게 된 거야.
맞다. 너는
저런 건 다 뭐 <laughs> 동알독dom이고 위쪽이 아래쪽인 거. 쟤가 옥돔.
감성돔도 있는데?
엄마, 울다,
감성돔.
털 감상한 거야?
연어다, 연어. 쟨 도세티, 와, 진짜.
상어가 나만해 거의. 진짜, 나만할 수도. 누워볼까?
뭔가 웃고 있는데?
맞아, 뭔가 나 비웃는 것 같아. 얘는 우는 것 같아. 학꽁치다, 학꽁치. 이 해파리들. 해파리에서 쏘면 거의 죽는데, 초크 살 수도 있고. 뭔가 이거 광경에 뭔가 예쁘다 이렇게 써 있으면. 해면 망사? 제주 비단망. 저기요! 조용히 해주세요. 근데 이건 다 왜 닫혀있는 거야? 근데 이거 뭐냐? 뭔가 이런 거 쓰니까 더 똑똑해 보여. 이거는 개불. 개불 갯벌에도 있어. 잡을 수도 있어. 문은 제작한 대로 약간. 야, 이거 보인대! 피조개, 피조개. 나 얘 잡았나 보다. 큰 손 딱 줄 근데 큰 손. 난 내 손보다 훨씬 작은데, 그 손. 이야, 맛있겠다, 이런 거. 여기 살고 싶은. 네. 와, 여기 또 시작이다. 설명을 많이 해야 하는 것. 생명. 네, 이렇게 돌려, 이렇게. 아니, 이렇게 해도. 여기 일단. 우와, 이거 아쿠아리움에도 있는 건데, 얘. 전어다, 전어. 똑전어 아니야, 이 정도면 똑전어? 날치, 학꽁치.
떼로 지어, 무리 지어 사는.
얘 뱅인가? 어, 능성어 아니야, 얘 능성어? 얘 능성어. 능성어다, 얘 능성어. 아.
먹이가
근데 그럼 거기 먹이가 안 지나가는 거 아니야?
약간 유인하는 자세인가 봐.
독가시치. 얘는 독가시치, 얘는 복어, 얘는 능성어인데 능성어가 두 개 있나요?
멈출 수 없는 상어.
맞아, 상어 멈추면 죽어. 우와. 삼치! 근데 이게 진짜 크다.
사실 아래 거 뭐야? 아빠 모르겠는데? 제방어, 제방어?
15, 제방어. 아, 제방어인데. 얘가 참다랑어인가? 얘 뭐야? 11인가? 가다랑어네. <laughs> 나 좀 잘래. 나 피곤해. 너무 일정이 힘들다, 이제.
안 돼.
아, 좋아. 우와!
와, 와,
장관이다. 이게 뭐야? 어, 잠깐만. 잠깐만요. 공격하자. 우와, 잠깐만. 잠깐만. 아빠 사진.
아빠.
지하도?
이제 건지를.
응. 다 어디 뒀어?
맞아. 어? 뒷면. 근데 왜 비눗방울에서, 그래.
재밌었어. 바빠는 안 있어? 바빠이? 엄마 바빠이?
넌 안 돼, 넌 안 돼.
안 돼.
아, 유치해. 아, 오이 너무 유치해. 안 돼. 오이는 안 먹어. 오이 안 먹는다, 난. 이게, 아, 이거 여기서 서서.
이게 뭐야? 엄마, 아빠, 엄마 이거 봐.